현대중공업이 건조한 필리핀 최초 유도미사일 호위함인 호세리잘함이 곧 필리핀에 도착합니다. 호세리잘함은 그간 현대중공업의 자체 해상시험을 받는 등 필리핀 해군 인도를 준비해왔습니다. 당초 4월 말 필리핀 해군에 공식 인도될 예정이었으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인도가 연기됐습니다. 현대중공업은 울산 본사에서 필리핀 해군의 호위함 호세리잘함의 인도 기념행사를 열고 필리핀 수비크항으로 출항시켰다고 발표했습니다. 호세리잘함은 필리핀 해군의 노후 함정 현대화 사업의 일환으로 현대중공업이 2016년 수주해 건조한 군함입니다. 8,300km 이상의 긴 항속거리를 보유해 장기간 해상 경비 업무가 가능합니다. 필리핀 해군은 유도탄과 어뢰를 운용하는 군함을 처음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태평양 섬나라 필리핀은 한국전쟁 참전국가입니다. 전세계 한국전쟁 참전국 63개국 중 세 번째로 한국에 왔습니다. 필리핀은 2차 세계대전 후 신생 독립국으로 국내 정세가 불안한 와중에도 참전을 결의한 고마운 나라입니다. 필리핀은 한국전쟁에 7,400여 명을 파병해 112명이 전사하고 299명이 부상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현지에 한국전 참전기념관을 준공하고 참전용사 자녀들에게 장학금을 지원하는 등의 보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중공업은 군함만 보낸 게 아니었습니다. 군함 안에 2만 개, 손소독제 2,000개, 방역용 소독제 180통, 소독용 티슈 300팩 등 방역 물품을 실어 보냈습니다. 이 회사 관계자는 6.25 전쟁 참전국인 필리핀에 보은하는 의미라며 바이러스 확진자가 1만 2천여 명에 달하는 필리핀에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 소식에 필리핀과 한국 네티즌 반응은 아주 뜨거웠습니다. 필리핀 네티즌들은 한국 최고다, 생각하지도 못했던 선물이다. 최신의 군함도 고마운데 방역 물품이라니. 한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다. 이 어려운 시기에 정말 필요한 물품인데 한국 정말 감사합니다. 반면 한국 네티즌들은 요즘 수출 관련 한국 기업들 너무 애국하는데요. 훈훈한 소식입니다. 대한민국 최고다. K방역이 세계를 살린다. 아, 감동입니다. 현대중공업 정말 잘하셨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품격이다. 금액으로는 크지 않은 금액일 수 있지만 돈으로 쉽게 살 수 없는 신뢰를 빠르게 쌓을 수 있는 기회다. 이게 한국의 정이지 중국이었으면 비싼 부품 장비 빼고 팔았겠지. 다음에는 백신과 치료제가 실리기를 바라봅니다. 역시 대한민국은 동방예의지국, 은혜의 보답을 꼭 하는 민족. 현대가 의리는 있어.
어려울 때 도움 잊지 말아야죠. 이렇게나마 갚을 수 있어 국민의 한 사람으로 감사합니다. 힘들 때 도와야죠. 배은망덕한 나라들이 이런 걸 봐야 할 텐데 아쉽네요. 518. 비가 내려 우울했는데 이 소식이 저를 기쁘게 하네요. 현대중공업 참 고맙습니다. 어떻게 보면 큰 금액은 아닌데 현대중공업의 작은 배려가 너무나 고마운 선물입니다. 만약 일본이나 중국, 미국에서 군함을 인도했으면 과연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